여기 또 오셨네.
누가?
여기 여기 앞에 친구분들. 친구분들 아니네. 여성 한 분, 남성 두 분 방문객 또 오셔가지고 얘기하고 있고요. 저기도 또 저예요.
김 사장님, 친구들, 아, 세단
저래요. 갑자기 사장이 돼버렸어요.
입니다.
세담티비 사장님.
<laughs>
미쳤다. 완전히 같다, 이 여자이. 내, 내 보고, 내 보고 저 여자가, 응? 조원진이 첩사인가 보다.
어머야,
그때 그랬잖아, 저거.
진짜요.
그래, 몇 번이나 그렇게 했다. 그 내가 네 말 잘했어. 막 하면서 갖다 주니까. 그래, 네 집회 방해죄다. 내가 네 걸었는데 이 카에 넘기라.
맨날.
저런 여자하고 말로 말하는 게, 예?
세상을 왜 그리 사노 이년아.
저런, 저런 사람하고 말로 말하는 게.
그러니까 시끄럽다, 시끄럽다 하면은요.
세상을 그리 살지 마라 망하려나.
그래.
그러니까요.
맞아.
시끄럽다 하면 난리 나요. 막, 뭐 어때서?
말 거의 건드렸다 하면 난리 난다고.
막 이러고.
예?
말로 건드리.
저 뭐,
매 같이 대응을 해야지.
아이고, 아이고.
아, 맞아요.
저, 저기는 저 뭐 이재명 파더라고 저번에 한번
지금 앞에 지나가신 분들도
그, 그치요?
보니. 예.
나는 몰랐다.
응.
이재명 파더라고.
그러면서 박근혜 대통령님 저 지지하는 척하면서 딴지를 한다.
박근혜 욕을 하고 어떨 때도 박근혜 편에 들다가 또 지랄 떨고요.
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.
그래.
다 쫓아내요.
아, 잘 알고 계시네.
지금 지금
어, 진짜 잘 알고 계시네.
잘 알고 계시네.
우리나라가 이래 살고 그 하는 거는 전부 다 진짜 이 박정희 대통령.